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두 살 연상의 남편과 결혼한 지 사 년차가 돼가는 삼십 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작년 초까지만 해도 결혼해서 정말 행복하다고 생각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남편하고는 삼 년이나 긴 연애를 했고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결혼 기간 사 년 동안 한 번도 안 싸운 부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되네요. 자잘한 다툼 당연히 있었고 의견 차이도 심했지만 서로 대화를 통해 다름을 인정하고 반발짝씩 양보해가며 최대한 큰 싸움으로 번지지 않게 만들어가며 잘 지냈고 이 사람만큼은 죽을 때까지 내 편이겠구나 믿음을 주는 그런 남편입니다. 시부모님도 참 좋은 분이세요. 처음 인사드리러 갔을 때부터 시어머니 인품에 감동한 일이 있었어요. 아직 결혼이 확정된 것도 아닌 때였는데 남편이 제가 해산물을 좋아한다고 말해줬다며 회도 종류별로 떠다 놓으시고 매운탕도 직접 끓여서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어른들 앞이라 불편했지만 정말 제가 좋아하는 것들밖에 없어서 맛있게 먹고 있는데 시어머니께서는 통식사를 드시고 계시지 않더라고요. 어머님은 안 드시냐 물었더니 자기는 비린내 때문에 역해서 해산물을 별로 안 좋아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좋아한다니까 준비해 주신 거죠. 결혼 후에도 찾아뵈면 그때처럼 해산물로 진수성찬을 내주시지는 않지만 꼭 생선 한 마리라도 구워주십니다. 비린내 싫어하신다 하셨으면서도 손수사를 발라서 제 밥 위에 올려주시고요. 결혼할 때 물질적으로 큰 도움을 주신 건 아니지만 그런 것만 봐도 저를 진심으로 아껴주신다는 게 느껴져서 저도 항상 시부모님께 감사함을 느끼며 살았습니다. 남편한테는 위로 누나가 한 명 있었는데 양가에서 반대하는 결혼하겠다고 집을 나가서는 연을 끊고 지냈다는 말만 들었습니다. 저희 결혼할 때나 결혼 후에도 소식 한 번 못 듣고 얼굴 한 번 못 본 채로 살았는데 작년 봄에 이혼당하고 시댁 근처로 이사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신우는 시댁으로 들어오고 싶었는데 시어머니께서 못 받아주신다 하셔서 근처로 이사한 거라고 들었어요. 지난 여름 시어머니 생신날이 돼서야 신우를 처음 보게 되었습니다. 마침 어머님 생신이 금요일이어서 당일 저녁에 외식하고 다음 날인 토요일 점심에 출발해 일요일에 돌아오는 일박 이일 가족여행 일정을 짜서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그날 신우도 자기 엄마 생일이라고 온 건지 마침 시댁에 와 있었어요. 그때가 신우를 처음 만난 날이네요.
전화통화는 물론 대화 한번 해본 적 없고 일면식까지도 없었던, 어찌 보면 저에게는 여태껏 존재하지 않았다가 갑자기 생긴 신우라서 다소 낯설고 어색했지만 그동안 막연히 남편이나 시부모님의 성품으로 봤을 때 신우도 당연히 좋은 사람일 거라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첫 만남이라 어색했지만 친해지고 싶은 마음으로 제가 먼저 나서서 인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신우는 제 인사는 받지 않고 저를 머리부터 발끝까지 쓱 훑어보더니 피식하고 웃으며 저를 본체만 채 지나가더라고요. 엄청난 환대를 기대한 건 아니지만 뭐 하찮은 것 봤다는 듯한 반응으로 피식대고 거기에 인사까지 무시당하니 살짝 기분이 나쁘기는 했지만 그냥 저보다 더 낯가림이 심한 사람인가 보다 생각하고 그냥 넘겼어요. 신우는 불편했는지 가본다고 자기 가족들한테만 인사하고 저는 사람 코앞에 두고 마치 없는 사람인 척 쓱 무시하고 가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신우를 처음 만나고 저희는 일정대로 시어머니 모시고 가족여행 다녀왔고요. 그 첫 만남 이후 이번 일 일어나기까지 몇 번 보지 않았는데 신우를 볼 때마다 스트레스가 엄청납니다. 신우를 따로 만날 일이 없으니 신우를 보게 되는 날은 대부분이 저희가 시부모님 방문했을 때뿐이었어요. 그런데 저를 볼 때마다 처음 만난 그때처럼 위아래로 훑어보는 건 기본이고 인사 안 받는 것도 여전합니다. 그리고 제가 먼저 무슨 말을 꺼낼 때마다 딴지 걸고 시비 거는 말투로 저를 대합니다. 신우가 그럴 때마다 어머님께서 화를 내면서 말투가 왜 그러냐며 이럴 거면 여기 오지 말고 니네 집 가 있으라고 하시는데 그럴 때마다 신우는 오히려 잘못은 인정하지 않고 자기만 미워한다고 짜증을 내더라고요. 저한테 크게 화 한 번 낸 적 없는 남편도 같이 화내면서 자기 누나랑 싸우려 들길래 제가 몇 번 말리기까지 했습니다. 남편 훌륭하게 키우시고 두 분 인품도 그렇게 대단하신데 신우만큼은 왜 저럴까 정말 궁금했습니다. 저야 가족이 아니니 잘 모르지만 그래도 남편의 하나뿐인 피부치이고 최대한 잘 지내볼까 노력을 많이 했지만 결국 저에게는 신우가 절대로 좋은 사람으로 보이지가 않았어요. 말한 대로 신우를 몇 번 보지는 않았지만 볼 때마다 좋게 보이는 행동을 하나도 하지 않았거든요. 결혼 후에 시어머니 몸이 많이 안 좋아지셨어요. 형편이 넉넉하지 못해 아버님도 친구분 소개로 아파트 경비 일을 하고 계시고 어머님도 매일은 아니고 이틀 삼일에 하루씩 건물 청소 같은 일 하시면서 생활비를 벌고 계셨거든요. 저희가 벌이가 엄청 많은 건 아니지만 몸 아픈데 계속 일하시는 시어머니를 두고 볼 수가 없어서 생활비를 저희가 보내드릴 테니 일은 이제 그만 나가시라 말씀드리고 몇백씩 되는 큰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건물 청소하셔서 버는 돈 정도를 달달이 보내드렸거든요.
그런데도 어머님은 저희 모르게 계속 건물 청소 일을 다니고 계셨던 거예요. 왜 그렇게 일을 하시나 했는데 어느 날 시부모님 댁에 방문한 날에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신우가 이혼 후에도 직장도 안 다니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기 사는 집 월세며 생활비를 어떻게 충당하나, 위자료를 잘 받았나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시댁에 들락날락 하면서 냉장고며 생필품 같은 거를 가져가고 있던 거였습니다. 저희가 시부모님 댁에 들어갔을 때 마침 딱 시부모님 집에 있는 살림살이 바리바리 싸들고 나오는 신우와 마주쳤거든요. 여자 혼자 양손으로 들기 힘들 만큼의 물건들을 가져가더라고요. 한쪽 쇼핑백에는 휴지며 세제의 목욕용품부터 반대쪽에는 냉장고에 있는 야채에 얼려놓은 고기들까지 챙겼더라고요. 그게 어머님 걸 챙겨온 건지 어떻게 알았냐면 음식들이야 직접 장봤다고 하기엔 포장 상태만 봐도 알 수 있고 생필품 같은 것들은 제가 평소에도 원 플러스 원 행사하는 것들을 사서 어머님 댁에 나눠드리고 하고 있거든요. 제가 샀던 것들이고 제가 쓰던 것들이니 안 봐도 딱 알 수가 있었습니다. 딱 봐도 한두 번 가져간 게 아닌 게 보이니 그간 어머님께서 신우한테 죄다 빼앗기고 정작 본인이 필요한 건 다시 사셔야 하는데 그러기에는 저희한테 말도 못하셨던 거고 본인이 고생해 가시며 푼돈 벌어 장만하시고 있던 거였고요. 그렇게 다시 직접 장만을 하셔도 신우가 다시 와서 가져가는 것도 안 봐도 뻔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제가 시누이랑 크게 싸우게 되었어요. 제가 그 당시는 육아휴직 중이었고 얼마 뒤 복직하게 되었는데 아이를 어떻게 해야 하나 시어머니와 대화를 나누고 있던 와중이었습니다. 그날도 신우가 놀러와 있었는데 지나가면서 저와 시어머니가 나누는 이야기 듣고는 대뜸 제 어깨를 확 낚아채더니 뭐 얼마나 대단한 회사를 다닌다고 애를 다른 사람한테 맡기냐며 벌써부터 늙은 시어머니 부려먹을 생각하지 말고 애엄마면 애엄마답게 회사 그만두고 직접 키우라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니께서 몸도 불편하셨던 터라 아이를 완전히 맡기려는 계획도 없었고 애초에 도우미 불러서 아이를 돌보게 할 계획이었어요. 그런데 아무래도 뉴스에서 관련해서 들리는 소식들이 안 좋은 이야기가 많아 걱정이었거든요. 그래서 시어머니께 집 비밀번호를 알려드릴 테니 저희가 출근해 있는 동안 가끔씩 지나가면서라도 한번 집에 왔다 갔다 하시면 도우미로 오실 분도 항상 긴장하고 딴짓 못하지 않겠나 뭐 그런 이야기를 나누던 참이었거든요. 몇 번이나 만난 건 아니지만 제가 무슨 말 할 때마다 십이조로 말하던 게 너무 화가 난 적이 많았는데 남편도 저한테 신우가 그러는 거 참을 필요 없다고 어차피 몇 년 동안 자기가 나서서 영 끊고 살던 사람이고 안 보고 사는 거 자기는 아무 문제 없다고 다음에 또 그러면 제발 참지 말고 받아치라고 했던 말도 있었고 저도 신우의 저를 향한 공격적인 행동과 태도 때문에 마침 벼르고 있던 상황이라 순간 욱하는 기분을 참지 못하고 신우한테 한마디 쏘아붙이게 되었어요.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매번 말할 때마다 그러는 거 솔직히 조금 그렇다고 언제부터 형님이 어머니 생각하셨길래 저한테 그러냐고요. 어머님 몸 불편하셔서 병원 다니고 계시는 건 알고나 있냐고. 형님이야말로 어머님한테 기대 살요량으로 이 근처로 이사 온 거 아니냐. 마음에 안 든다고 집 나갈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세상 효녀인 척 하지 말라고. 그렇게 어머님 챙기는 분이 냉장고며 창고까지 싹 털어가는 게 말이나 되냐고 쏘아붙였습니다. 사실 저렇게까지 말할 생각이 없었는데 한마디 하고 나니까 다음 게 터지고 또 그 다음 참아왔던 게 터지고 하니까 안 해도 될 말까지 했네요. 할 이야기 다 하고 나니 아차 싶어 어머님 쪽으로 바라보니 어머님께서 울고 계시더라고요. 그때 참 제가 너무했나 많이 후회했어요. 신우는 제가 내뱉는 말에 당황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집에 가더라고요. 부엌 한켠에 신우가 물건 담아갈 때 쓰는 커다란 쇼핑백 두 개가 덩그러니 있는 게 그날도 저희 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필요한 거 가져가려고 했던가 봅니다. 그래도 자기 엄마 살림살이 털어가는 게 남 보여주기 부끄러운 일인 건 알고 있었나. 저희 눈치 보면서 언제 들어가려나 털어갈 기회만 호시탐탐 노리고 있던 거죠. 울고 계시는 어머님 눈물 그치실 때까지 기다리다가 죄송하다 사과드리고 저도 도망치듯 집으로 돌아왔어요. 남편은 잘했다고 아예 두 번 다시 얼씬도 못하게 만들어버리자고 괜찮다고 말하는데 어머님 눈물이 자꾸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아무리 신우가 잘못을 했다고 한들 어머님한테는 몇 년 만에 돌아온 딸인데다가 어른 앞에서 저도 재화를 못 누르고 그렇게 싸우기까지 했으니까요. 그래서 그 다음 날에 남편 출근시키고 저는 회사 출근해서 반차를 내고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회사는 어쩌고 왔냐고 놀라시는 어머님한테 눈물을 뚝뚝 흘리며 전날 벌어진 일에 대해서 죄송하다고 진심으로 사과드렸습니다. 저는 정말 어머님을 존경하고 하는데 신우가 어머님을 진심으로 걱정하는 척 떠는 위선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랬다. 그래도 제가 상황도 고려해가며 말도 가려서 했어야 하는데 죄송하다고 신우에게도 정식으로 사과하고 다음부터 이런 일 없게 하겠다 했어요. 어머님께서는 그런 저를 다독여 주시면서 제 마음 다 안다고 오히려 본인이 울어서 제 마음 불편하게 한 것 같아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저한테는 미안하고 딸한테는 화가 나는데도 안쓰러운 걸 참을 수 없어서 그런 거라 하셨어요. 다 본인이 못난 탓인데 본인이 해야 할 일을 못해 며느리가 하게 만들어서 미안하다고 하시면서 이제는 정신을 차렸다 하시며 앞으로 신우에 대한 지원을 일체 끊어버리고 신우가 혼자서 제 앞가림 할 수 있게 만들도록 할 테니 앞으로는 본인 일을 가지고 싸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시어머니에겐 신우가 아픈 손가락인 건 잘 알겠어요.
시어머니가 말하신 대로 신우에 대한 금전적인 지원이나 모든 것들은 현재 끊으신 상태입니다. 아버님이 전해주신 말로는 신우가 아주 집에서 난동을 부려서 말도 아니었다고 하네요. 그렇게 효녀인 척 하던 신우는 어머님한테서 더 이상 뜯어갈 게 없으니 어느 순간부터 시부모님 댁에 발길을 끊었다고 하네요. 어머님이 더 이상 신우 때문에 힘들 일은 없어져서 좋은데 한편으로는 제가 다시 어머님으로부터 신우를 멀어지게 한 것 같아서 마음이 편하지만은 않네요. 제가 어머님께 친딸이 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신우가 못해준 것만큼 제가 최선을 다해 어머님께 잘하려는 생각입니다. 나중에 신우가 정신 차리고 사랑구실을 하게 되었을 때 신우에게는 그때 가서 그날 일에 대해 사과할 생각입니다. 그래도 신우처럼 말뿐인 효녀는 되고 싶지가 않네요. 그럼 제 사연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